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천지 탈퇴 매뉴얼 시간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108기 서울 경기 연합 수료식 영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Y대학교 전 총장이라고 소개된 저분에 대해서, 그런데 Y대학교 전 총장이 아니었죠. 그리고 통일교와 연계된 분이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저분에 대해서 추가 증거가 발견되었기 때문에 그것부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은 2016년 기사입니다. 기사 제목을 보니까 역술인이 보는 한반도 국운이라고 돼 있어서 역술인들이 모여서 벌이는 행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술인들이 모인 행사답게 이날 재수 굿판 또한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 말미에 보니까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도인인 김모모 씨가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구세영우회 회장이라고 소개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도인이라고 소개된 이 김씨 성을 갖고 있는 분이 바로 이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수료식에서는 Y대학교 전 총장이라고 소개되었지만 2016년 천지일보 기사에는 도인이라고 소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구세영우회 회장이라고 또 기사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제가 이 기사를 보고 이분은 대체 어떤 분이신지 궁금해졌습니다. 왜 도인이라고 소개되었을까? 그리고 구세영우회는 어떤 단체일까? 궁금해져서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또 이런 기사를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신동아에서 나온 것인데 기사 제목은 나는 지상천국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사이비 이단들에 대해서 조명하는 그런 기사입니다. 여기 보니까 이런 대목이 있네요. 통일교에서 분파한 소종파로는 생명교회, 청수교회, 생수교회, 그리고 구세영우회. 그러니까 구세영우회라는 단체는 통일교의 분파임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108기 서울 경기연합 수료식 영상에서 봤었던 저분은 통일교와 연관성을 갖고 있는 게 이것을 통해서 또한 분명해졌죠. 그리고 이런 기사 또한 제가 확인했습니다. 기사 제목은 이렇습니다. HWPL 전북지부 종교인 대화의 광장이라고 된 기사입니다. 그래서 종교인들끼리 만나서 뭔가 대화를 해보겠다, 토론을 해보겠다 이런 기사인데요. 그래서 이제 서로 다른 종교인들이 나와서 서로 손을 맞잡고 이제 화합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제 HWPL에 의해서 이렇게 벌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기사죠. 그런데 기사 내용을 꼼꼼히 이제 살펴보니까 이날 대화의 광장에 기독교인 발제자만 참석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가정연합에서 또 나왔고요. 그리고 익산평화교회의 담임 강사가 참여했다라고 기사 내용을 보니까 나와 있네요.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가정연합이라는 명칭을 쓰는 곳은 통일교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익산평화교회는 신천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종교인 화합의 현장이라고 말한 이 행사는 통일교와 신천지의 화합의 현장인 것이죠. 그런데 통일교는 어떤 곳인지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문선명과 한학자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곳이 통일교라는 신천지 외에 또 다른 사이비 이단입니다. 그리고 신천지는 여러분 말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겁니다. 통일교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주장하는 바는 다음과 같습니다. 통일교에서는 예수는 실패한 메시아에 지나지 않다. 그리고 그 실패한 메시아 대신 문선명 총재가 대신 왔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이비가 통일교이죠. 그리고 신천지는 예수는 이만희 총회장에게 영으로 재림했다라고 주장하죠. 대체 예수에 대해서 이렇게 주장하는 통일교와 신천지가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사뭇 궁금해지는 지점입니다. 그 뒤쪽 내용에 보니까 기사가 이런 식으로 마무리됩니다. 세상 어떤 토론과는 격이 다른 모습으로 마무리하는 발제자에게 참석 청중은 박수갈채로 화답했다. 통일교와 신천지가 만나서 아주 아름다운 마무리를 보여줬다라는 내용이네요. 이런 기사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신천지와 통일교가 명백한 긴밀한 연대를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여러분, 반증 자료가 선악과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반증 자료 찾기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만일 그러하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신천지 분들에게 통일교에 대해서 좀 찾아보라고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통일교와 신천지가 정말 연대할 수 있는지 신천지인들 스스로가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오늘 본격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한 내용은 마태복음 24장은 주재림의 예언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24장은 주재림의 예언이 아닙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신천지인들이 애용하는 마태복음 24장에 대한 내용을 소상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지금 성전 건물들을 예수님 앞에서 자랑하고 싶은 것이거든요. 근데 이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자랑하려고 내세웠던 건물은 바로 헤롯 성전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니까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나이까 라고 물을 만큼 이 헤롯 성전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것이 당대 유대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을 중심으로 예루살렘이라는 도시가 규합되어 있는데, 이 성전에서 설교하고 사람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당시 사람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선민을 핍박하는 로마 제국은 우리의 원수. 할례 받고 율법 지키는 우리만 선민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 원수 로마와 전쟁하자 라는 전쟁 선동에 대한 메시지가 저 성전에서부터 울려 퍼졌고, 그래서 예수님은 저런 성전이 혁명가들의 굴혈이 되었다고, 강도들의 굴혈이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바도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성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전쟁을 선동하고 사람들에게 로마와 싸우도록 촉구하는 저 성전 공동체의 멸망에 대해서 심각하게 경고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해서, 유대인들의 중심이었던 건물 성전이 무너진다는 말씀에 대해서 제자들은 대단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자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성전이 무너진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성전이 무너졌던 이스라엘의 옛 역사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성전은 언제 무너졌었냐 하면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통치했을 때 무너진 바 있습니다. BC 587년도의 일인데 솔로몬에 의해서 화려하게 지어졌습니다만 그 성전이 와르르 무너졌던 그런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무너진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것은 이스라엘과 이방이 큰 전쟁을 벌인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성전이 무너진다는 얘기에 겁을 먹고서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조용히 와서 물어봅니다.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던 것이죠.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 마태복음 24장을 읽어내는 포인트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성전 무너짐은 제자들에게 유대와 이방 제국 사이의 전쟁을 의미합니다. 신천지는 저 성전 무너짐이 교회의 멸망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은 역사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해석입니다. 성전 무너짐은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와 이방 사이의 전쟁이 벌어지고 다시 유대가 이방의 포로가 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제자들은 메시아를 이방 제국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가져다 줄 군사 지도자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지금 물어보고 있는 제자들은 성전이 무너지는 얘기를 듣고 아, 전쟁이 벌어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예수님이 그 전쟁 속에서 군사적 승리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기대하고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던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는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서 저 주의 임하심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 주의 임하심이라는 것은 원문으로 보면 당신의 임하심입니다. 여기서 당신은 당연히 예수님일 것이고 그럼 예수님의 임하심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원문으로는 파루시아라고 읽습니다. 저 임하심이라고 번역된 거 말입니다. 저 파루시아라는 말은 메시아가 왕으로 드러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저 파루시아입니다. 즉 제자들이 당신의 임하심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건 예수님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저 이방 제국과 전쟁을 벌여서 이방 제국으로부터 승리를 가져오시고 마침내 메시아가 왕으로 등극하실 때를 가리키는 말이 주의 임하심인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세상 끝이라는 단어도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익숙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악한 세상이 끝나고 새로운 세상이 시작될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방 제국들이 선민을 괴롭히는 포로기 시절이 끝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서 신원되어서 자유를 얻는 새로운 세상이 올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말하는 저 세상 끝이라는 말은 악한 세상이 끝나고 이제 마침내 새로운 세상이 오는, 이방 제국에 의해서 포로 생활하는 것이 끝나고 마침내 자유를 얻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저 세상 끝이라는 말이 갖고 있는 의미인 것이죠. 그럼 이상 내용을 통해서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서 예수님께 질문했는지 우리는 이제 구체적으로 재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당면한 전쟁, 금방이라도 일어날 것 같은 전쟁 위협 속에서 예수님의 승리에 대해서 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당시 십자가의 죽음을 믿지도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류할 지경이었죠. 그리고 부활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여자들이 알렸을 때 제자들은 그 말을 허탄히 여겨서 아무도 믿지 않았었죠. 그랬던 제자들이 갑자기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묻는다는 건 전혀 개연성이 없는 해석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해석을 신천지는 계속 붙들고 지금까지 왔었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러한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거짓 메시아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는 얘기죠. 이 거짓 메시아들은 사람들을 선동해서 로마와 전쟁하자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여기 나오는 거짓 메시아들입니다. 그리고 이 거짓 메시아들은 실제로 2000년 전에 나타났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AD 6년에 갈릴리 사람 유다가 혁명을 일으키기도 했고 또 시몬 바르 기오라라는 혁명가가 나타나서 사람들을 전쟁으로 이끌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거짓 메시아들이 나와서 사람들을 선동할 때 아직 끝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뒤에 보면 산고의 시작이다, 이 모든 것이 산고의 시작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갖고 있는 개역 한글에는 재난의 시작이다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원문에서는 산고라고 번역할 수 있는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즉 이제 뭔가 어려운 일이 닥칠 거야. 그런데 이 어려운 일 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게 될 거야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저 산고의 시작이라는 표현입니다. 그 뒷내용도 보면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는 당연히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인 것이죠. 제자들이 여기저기로 끌려간다는 것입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당시 이스라엘과 이방인 로마 사이의 갈등이 첨예해지고 전쟁이 일어날 일촉즉발의 위기인데 이 위기 속에서 유대 편도 들려고 하지 않고 로마 편도 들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저기 끌려가서 제자들이 신문받게 될 것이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이 누가복음 21장 13절에도 등장하는데 거기 보면 이 일이 너희들이 유대에 끌려가거나 로마에 끌려가는 이 일이 도리어 증거의 기회가 되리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거기 증거의 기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누가복음 21장 13절의 나나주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이거든요. 신천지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이 구절을 보고 착각을 합니다. 모든 민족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만국기 같은 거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단히 많은 민족에게 미움을 받는구나. 그러니까 저거는 되게 나중 일이겠구나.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달된 이후의 일이겠구나 라고 오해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모든 민족이라고 복음서가 말할 때 이 모든 민족은 유대인 더하기 이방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에게도 미움받고 유대인 아닌 사람들, 비유대계 이방인들에게 미움을 받으면 사실 그것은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는 것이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구절 역시 이 끝은 주재림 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말했던 세상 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6절에서도 세상 끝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즉 세상 끝이라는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악의 통치가 끝나고 새로운 통치가 시작되는 시점을 가리키는 표현이 세상 끝인 것이죠. 그리고 지금까지 읽었던 이 내용들은요, 모두 끝이 도래하기 전에 거짓 메시아들이 나타나고 제자들이 끌려가서 신문받는다는 내용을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이제 마침내 끝이 도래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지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21장과 마태복음 24장 그리고 마가복음 13장은 같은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단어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비교해가면서 읽으면 그 의미를 분명하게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누가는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멸망에 가증한 것은 이방 제국이 만들어낸 우상이고 거룩한 곳은 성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유대와 이방 사이의 갈등이 커져서 이방 민족의 집권자가 우상을 유대 성전에 봉헌하게 되는 일을 가리켜서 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방과 유대 사이의 갈등이 더욱더 심각해진다는 걸 말하는 것이지 오늘날 특정 사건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즉 이제 전쟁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끝이 마침내 도래했고 패역한 도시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가 마침내 닥쳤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도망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로 도망가느냐 하면 산으로요. 그런데 이 산은 시온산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온산은 곧 예루살렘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도망가라고 말했던 산으로 도망가라 할 때 산은 영어 성경으로 보면 mountains예요. 즉 복수 표현을 쓰고 있어서 특정 산이 아니라 지금 군대에 포위되어 있는 예루살렘을 피해서 아무 산이나 도망갈 수 있으면 도망가라는 얘기를 하신 겁니다. 핵심은 도망에 있지 어느 산이냐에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되게 시급하니까 빨리빨리 도망가라는 내용이 뒤에 나왔죠. 그리고 이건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엄청난 환란이다라고 말했는데, 왜냐하면 역사상 유례가 없는 언약 백성이 말살될 수도 있는 크나큰 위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수도 있는 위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실제로 역사 속에서 벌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로마와 갈등을 벌이다가 마침내 AD 66년부터 73년 유대전쟁으로 마침내 예루살렘이 지도에서 삭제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 말씀에 보니까 그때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라고 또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까 앞에서 봤죠. 거짓 메시아들이 나타났을 때는 끝이 도래했을 때 이야기가 아니라 끝이 도래하기 전이었죠. 다시 예수님은 시간표를 돌려서 끝이 오기 전 이야기를 하십니다. 즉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기 전 얘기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죠. 그때 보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여기저기 거짓 메시아들이 나타나는 가운데 사람들이 메시아가 광야에 있다, 메시아가 골방에 있다 라고 사람들을 선동하며 세력을 규합해서 로마와 전쟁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진짜 메시아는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서 번쩍임 같이 인자가 그렇게 순식간에 나타날 거야 라고 나왔습니다. 거기 내용이 뒤에 상술되는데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즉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날 환란 후에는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라는 구절이 이어집니다. 신천지가 해달별 어두워진다라는 표현으로 자주 인용하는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대낮같이 환해야 되는 시간에 세상이 캄캄해졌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시간은 오전 9시였습니다. 그리고 6시간 동안 매달려 계셨고 오후 3시까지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거든요. 마태복음 27장 45절에 보니까 제6시로부터 9시까지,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하면 정오에서부터 오후 3시까지 하루 중 가장 해가 창창할 시간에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해도 달도 별도 기능하지 못하고 그때 메시아께서 매달려 있으셨던 바로 그 시간이 진짜 왕이 누구신지 드러나는 순간이었고, 그분은 주검이 되셨으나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그 십자가 위에서 마침내 드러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골로새서 2장 15절에 보니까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즉 예수님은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이 결국 죽이는 거 말고는 다른 어떤 수단도 없음을 보여주셨고 사랑의 메시아가 그들을 이기셨다는 사실을 십자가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십자가는 그래서 승리인 것이죠. 요한복음 16장 33절도 말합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상한 구절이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환난을 당하신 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였습니다. 예수의 환난은 곧 예수의 승리였다는 이 역설이 십자가에서 온 천하에 천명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천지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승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6,000년 동안 사탄에게 나라를 빼앗겼다가 이제 되찾는다고 말하죠. 그런데 이런 표현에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승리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이죠. 예수님은 환난 받으심을 통해서 이기셨습니다. 뒤에 보니까 그러고 나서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 나타나는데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가는 것을 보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역 한글에는 오는 것으로 되어 있지만 오는 것, 가는 것 사실은 원문으로는 똑같습니다. 오는 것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 가는 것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에 보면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그런데 어디로 가느냐 하면 하늘에 계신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께로 나아가거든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24장 후반부에 나오는 내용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을 겪으시고 또 승천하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라는 구절이 이어지는데 이것은 신천지 추수꾼에 대해서 얘기하는 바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제 구름 타고 영광으로 승천하신 이후에 천사라는 말은 전령이라는 뜻이거든요. 그게 영적 존재이든 인간적 존재이든 상관없습니다. 천사라는 말은 전령이라는 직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자신의 천사들, 자신의 전령들을 보내서 복음을 선언하게 하셨다는 내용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마태복음 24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신명기 30장에서 예언된 내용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보면 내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즉 이 나팔소리와 함께 전령들이 가서 사람들을 모아오는 이것은 교회의 출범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신천지 추수꾼이 아니라 예수님의 승천 이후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람들을 모아서 새로운 공동체를 결성하시는 일이 마태복음 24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상 내용들은 끝이 오기 전, 끝이 도래함, 또 끝이 오기 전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오독하는 것은 저 끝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마태복음 24장이 말하는 끝은 예루살렘의 멸망이 일어나는 때, 그리고 예수님이 마침내 악의 통치를 끝장내시고 자신의 새로운 공동체를 시작하시는 때를 가리켜서 하시는 말씀이 저 끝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끝이자 교회의 시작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본문이 마태복음 24장입니다. 성전 중심으로 전쟁하려는 예루살렘을 멸망할 것이고, 그런데 그 멸망의 고통 속에서도 이것이 산고이기 때문에 새로운 생명이 출생하는데, 그 새로운 생명이란 예수의 공동체, 즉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새롭게 결집되는 것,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할 것 없이 성령 받은 사람들이 마침내 새롭게 거듭나서 태어나는 사건을 예수님께서 지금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전쟁 때문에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의 질문이 주재림 때의 예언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답변도 주재림 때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마태복음 24장을 읽어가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 문맥이 정말 그러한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주체적인 신앙을 할 수 있고, 누가 말하면 여기 말이 맞으면 절로 가고 저기 말이 맞으면 절로 가고 이런 신앙이 아니라 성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는 그런 신앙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신천지 탈퇴 매뉴얼은 앞으로 신천지가 다뤘던 주요 본문들에 대한 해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